최근 미국 트럼프 대통령은 북한을 핵보유국이라고 지칭하며 한반도의 핵무장에 대한 타당성을 주고 있습니다. 얼마 전 세종연구소 한반도 전략센터에서 한반도 핵보유에 대해 언급하며 다시 한번 한반도 핵보유에 대한 주제가 이슈되고 있는데요. 세종연구소에서는 한국은 소규모의 사용 후 핵연료 재처리 시설을 6개월 이내에 건립 가능하다며 핵무기 운반과 투하가 가능한 전투기를 보유하고 있고 핵무기 탑재 가능한 현무 미사일까지 갖추어져 있어 짧은 시간에 핵무장이 가능하다고 밝혔습니다. 한국은 지금부터 핵무장에 대비해 사용 후 핵연료 재처리 시설 부지와 핵과학자를 list up 할 필요가 있다고 언급했습니다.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이 집권하면서 전 세계적으로 군사력을 증강시키고 있습니다. 특히 북한과 중국 등 주변 적대국의 군사력 증강이 계속되고 있기도 합니다. 한국은 불안한 국제 정세 속 탄탄한 전력을 보유하기 위해 고군분투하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 현재 한국은 연간 80여 발에 육박하는 수량을 생산해내고 있습니다. 사실 이미 대한민국이 보유한 미사일의 숫자를 생각한다면 과하다 싶을 정도로 많은 물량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각에서는 대한민국을 화력에 미친 나라라고 부를 정도입니다. 실제로 주변국들은 대한민국 미사일 수량을 부담스러워하고 있지만 우리 군은 미사일 사령부 탄도미사일, 여단 예하부대 등의 최대 200개 이상의 현무5를 배치할 예정입니다. 많은 군사 전문가들은 이 정도 전력은 핵무기와 비교할 수 있다고 언급하는데요. 대한민국이 보유한 재래식 전력이 실전에서는 핵무기급 파괴력을 자랑한다는 뜻입니다. 현재 대한민국이 보유한 현무 미사일은 4,000발을 넘어서 5,500발을 뛰어넘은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대한민국 탄도미사일 사령부에서 사거리 5,000km 이상 탄두 중량 9톤급 괴물 미사일 현무5 미사일 개발이 성공적으로 완료되어 5,000발의 현무 미사일이 실전 배치되었으며 한국군이 추진 중인 상호확증 파괴 전략인 한국형 대전략 무기체계에서 현무 미사일과 KTSSM 미사일이 핵심 역할을 맡을 전망입니다. 북한을 비롯해 중국과 같은 주변국들이 군사적 도발을 실행할 시 적국의 공항이나 주요 시설 등에 현무 미사일을 퍼부어 일정 지역 전체를 마비시키는 계획을 추진 중인데요. 이 정도 수준이면 북한 전역을 포함해 중국 동부에 위치한 항공기지 전체를 초토화시키는 어마어마한 파괴력을 자랑하지만 우리 한국은 여기서 만족하지 않고 탄두 형태 같은 새로운 미사일 개발을 위하여 끝없이 발전을 추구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미사일에는 언제나 진심인 대한민국이 새로운 현무 미사일 개발과 군사위성 사령부 창설이 진행되었는데요. 기존의 현무5가 양산에 들어가면서 현무6까지 준비 중인 게 드러났습니다.
기존 현무5의 미사일 기술력을 이용해 위성발사 우주 로켓 기술을 개발한 뒤 더 나아가 한국 역사상 최초 군사위성을 활용한 탄도미사일 무기화가 본격적으로 진행되고 있는 것이 확인되었습니다. 우선 국방과학연구소에는 미사일 기술을 활용한 군사위성 발사체, 로켓 군사위성 통신체계 전력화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과거 한미 미사일 지침 개정에서 고체 연료 로켓 제한이 해제되었습니다. 미사일 협정이 폐기되면서 곧바로 우주 발사체를 고체 연료 로켓으로 개발했습니다. 이로 인해 밝혀진 사실은 대한민국은 훨씬 이전부터 미사일 관련 기술을 비밀리에 개발하고 있었으며 SLBM 미사일과 ICBM 미사일을 완성시켜 우주항공 기술력의 비약적인 상승을 목적으로 군사위성형 탄도미사일 탄도 개발에 대한 기초적인 기술력을 습득했다는 것이었습니다. 한국은 미국의 지지를 얻고 각종 고중량 탄도미사일 개발에 세계 최강의 전략전술 자산의 개발 보유가 착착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으로 여기에 마지막으로 핵미사일의 개발까지 이루어지게 된다면 한국은 주변 국가를 압도하는 역대 최강의 군사력을 확보할 것으로 관측됩니다. 이 때문에 한국은 지속적으로 미국의 핵심 정계 인사들과의 긴밀한 소통 관계를 맺어 일본보다 앞선 외교적 전략적 우위를 선점해야 합니다. 국방과학연구소가 준비하고 있는 차세대 무기는 이뿐만이 아닙니다. 양산이 시작된 현무-5 미사일 모두 고체 연료 로켓을 채택하고 있으며 이러한 기술을 우주 로켓과 공유하는 방안을 추진한 후 로켓 기술력을 확보하기 위해 액체 연료 로켓에 고체 로켓 부스터를 결합하여 로켓의 추진력을 획기적으로 상승시키는 방식도 함께 거론되고 있습니다. 사실 현무-5의 시험 영상이 최초로 공개되었을 때 전 세계는 입을 다물지 못할 정도로 경악했습니다. 무려 9톤에 육박하는 압도적인 탄두 중량 때문입니다. 실제로 현무-5는 현존하는 가장 무거운 탄두를 탑재한 미사일로 알려졌습니다. 심지어 철저히 베일에 가려진 채 비밀리에 개발되던 현무-5는 지난해부터 양산을 시작한다는 소식이 전해져 국제사회는 충격에 빠졌습니다. 또한 국방부에서는 우주군 계획을 담당하기 위해 편성한 미사일, 우주로켓 정책을 대폭 확대하는 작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미래를 향한 국군 우주발전 기본계획서를 발간했으며 한국군에 필요한 우주전력의 중장기 추진 계획을 구체화해 국방 예산에 반영할 계획인데요. 2025년 말까지 사이버 전자전 개념 연구와 레이저 무기 체계 연구를 마치고 2030년까지는 우주정보통합 공유체계와 한국의 고유 기술력으로 제작한 군사위성, 위성 로켓 등을 확보한다는 구상입니다. 이후에는 한국군 위성통합운영센터를 설립해 지역에도 전술 정찰 위성과 군사통신 우주군을 구축할 계획이죠.
최근에 개최된 전시회에서 길이 20m 크기의 탄도미사일을 합동화력함 장착해 운용할 수 있는 컨셉을 공개했습니다. 기존의 합동화력함 함대 방공미사일을 대량으로 운영하는 데 치우쳐져 있어 대형 무기 체계인 탄도미사일이 주력 무기가 아닌 상황인지라 현무5와 현무6 탄도미사일이 공식적으로 생산되어 배치된다면 해군에서도 기존에 구성한 합동 화력함보다 더 커진 탄도미사일 전용 발사대를 갖추게 될 예정입니다. 그로 인해 1만 톤 이상의 대형 합동 화력함을 건조할 계획인데요. 최근에 공개된 현무6 탄도미사일로 추정되는 RCS 형상이 공개되면서 신형 탄도미사일이 끊임없이 개발되고 있는 것이 사실로 확인되었습니다. 북한의 핵과 미사일 위협이 갈수록 증가되면서 우리 군은 한미 연합 전력의 확장과 동시에 미국의 반대에도 단독적인 군사작전이 가능한 비대칭 전력인 탄도미사일을 확보하려는 구체적인 계획을 실행하고 있는데요. 한 발당 100억 원 이상으로 예상되고 있는 현무5 탄도미사일의 양산과 함께 더 강력한 현무-6 탄도미사일의 개발 착수만으로도 북한이 자랑하는 핵과 미사일 등 핵심 표적을 단 몇 분 만에 파괴할 수 있는 강력한 억제 수단으로 사용될 것입니다. 과거 한미 미사일 사거리 지침 개정으로 탄두 무게 제한이 풀리자마자 기다렸다는 듯 최대 4톤의 탄두 중량을 가진 현무4 미사일을 공개했습니다. 관련 기사에 따르면 800km 사거리의 탄두가 무려 4톤급인 현무 미사일을 군에서 이미 비밀스럽게 개발했다는 충격적인 내용이었습니다. 이는 미사일 지침 개정 이전보다 탄두 중량이 4배 이상 늘어나는 경사스러운 기록이었습니다. 놀라운 수준으로 발전하는 한국의 미사일 기술력을 전 세계에 보여주는 성과였습니다. 한국군의 신형 탄도미사일 현무5 미사일은 2단 로켓을 채용하는 방식과 추력 편향, 노즐 알림, 스텔스 도료와 저피탐 설계 등 최첨단 기술을 모두 적용 완료한 특징을 지니고 있는데요. 기존 현무 미사일의 탄두에는 포격과 중금속을 비율에 맞춰 탄두에 채우는 방식을 채택했습니다. 탄두의 중량을 늘리고 관통 능력과 정밀도를 높여서 운동 에너지를 상승해 1톤급의 관통력을 기록하며 미국의 벙커버스터의 위력을 뛰어넘는 신기록을 기록한 것이죠. 현무5 미사일처럼 탄두 중량 9톤급의 무거운 고체를 다양한 형태로 여러 발 목표 지점에 떨구는데 어느 정도 지점에 상공에 올라간 후 궤도상에서 가느다란 텅스텐 막대를 떨어뜨려 그 운동 에너지를 이용해 중국의 항공기지 그리고 함대들이 몰려있는 곳을 조준해 파괴력을 내는 방식으로 바뀌었습니다. 정확히 말하자면 12개의 5m짜리 막대를 쏟아부어 광역 피해를 입히는데 목적을 둔 것이죠. 이론상으로는 지면에 텅스텐 막대가 낙하와 동시에 그 운동에너지로 인해 지표면이 플라즈마 상태로 핵무기급 위력으로 적국에게 지옥을 선사하게 됩니다.
실제 상황을 예로 들자면 걸프전 당시 방공망을 초토화시킨 건 토마호크 미사일이며 방공망은 순항 미사일의 좋은 타겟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2011년 오디세이 새벽작전 당시 미국 영국 연합군이 리비아군의 방공망을 향해 120여 발의 토마호크 순항 미사일을 발사해 방공망을 완벽히 초토화시킨 바 있습니다. 이처럼 미사일은 현대적인 방공망을 구축한 나라에 대해서도 매우 강력한 효과를 준다는 것을 증명해냈습니다. 현재 개발되고 있는 현무6는 기존의 현무 시리즈들이 가지고 있던 기술력의 결정체가 될 예정입니다. 국방과학연구소에서는 현무5와 현무6를 주로 생산하여 야전 배치할 계획이라고 했습니다. 여기에 최근 들어 합동 화력함이 본격화되면서 지상에서 운용이 어려운 대형 발사 차량보다는 대량으로 운용할 수 있는 수천 톤급의 합동 화력함에 장착하는 미사일로 현무5와 현무-6 탄도미사일을 대량으로 운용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현재 한국은 핵무기에 관해서도 한 발짝 가까이 다가간 상태입니다. 대한민국 핵보유화에 대한 언급이 나오는 지금 핵무장을 진행시키기 위한 다양한 안건이 제기되고 있는데요. 하지만 핵무기를 보유하지 않은 지금도 전략자산을 강화시키고 업그레이드하여 보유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일부 군사 전문가들의 발언은 충격적이었습니다. 대한민국의 경우 재래식 미사일 전력이 핵무기보다 우위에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당장 핵무기는 미국과 전 세계의 압박으로 사실상 사용조차 불가능합니다. 이를 가장 잘 보여주는 것이 바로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입니다. 러시아는 전 세계에서 미국 다음으로 많은 양의 핵무기를 보유하고 있지만 정작 러시아 영토까지 공격당하는 지금도 재래식 미사일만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우크라이나와 러시아의 전쟁에서 핵심적인 무기 지원국으로 떠오르는 나라가 북한과 한국인데요. 신냉전의 중심에 설 수도 있는 핵심 국가로 대한민국이 떠오르는 것은 놀라운 재래식 전력을 갖추고 있기 때문입니다. 수천 발에 이르는 막대한 미사일 물량으로 핵에 버금가는 광범위한 타격을 입힐 수 있는 무시무시한 미사일인 현무5가 대한민국에 있습니다. 여러 가지 현실적인 문제들로 사용하기 어려운 핵무기와 달리 현무5는 전략적 판단에 따라 언제든지 사용할 수 있습니다. 심지어 한국은 핵무기에 관해서도 한 발짝 가까이 다가간 상태입니다. 대한민국 핵보유화에 대한 언급이 나오는 지금 핵을 진행하기 위한 다양한 안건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K방산의 위상이 나날이 높아지는 가운데 현무 미사일이 만들어낼 미래는 단순한 억제력을 넘어 글로벌 방산 시장에서도 한국의 경쟁력을 드높일 것입니다. 결국 대한민국의 국방력은 이제 단순한 수비적 개념을 넘어 세계를 선도하는 수준으로 도약하고 있습니다.
현무 시리즈의 진화는 한국의 자주국방이 단순한 구호가 아니라 실현 가능한 목표임을 보여주는 것이며 이를 통해 대한민국은 한층 더 강하고 위대한 나라로 자리매김할 것입니다. 미국 트럼프 정권에서 또다시 수상한 움직임이 나오고 있습니다.
Now, and we'll see what happens. But we are.
미국이 우크라이나 패트리엇 지원을 중단하고 호주의 핵잠수함 판매를 거부하고 있습니다. 미국이 이러한 것은 바로 미국 국방 핵심의 정책 차관 콜비가 있었기 때문이라는데 이와 함께 뜻밖의 한국 주변국을 포함해 대만에서 한국에 대한 책임을 거론하고 있는데요.
Standard behavior. And I think John's assessment of China has done much better in predicting China's behavior over the last generation than the China specialists. You know, if you look at what the kind of the typical China person would predict.
심지어 중국의 시진핑 주석은 한국에 방한하겠다는 의사를 보였다고 하는데 이와 관련된 사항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미국은 우크라이나에 보내기로 했던 패트리엇 미사일 공급을 돌연 중단했습니다. 심지어 호주에 팔기로 했던 핵잠수함 공급 계획도 보류하는 등 연달아 뒤통수를 치고 있습니다. 이러한 급변의 배경에는 트럼프 정부 2기 핵심 안보라인 엘브리지 콜비 국방부 정책 차관이 있습니다. 콜비는 트럼프의 가장 강경한 외교 안보 책사인데 그는 미국 본토 방어를 위한 무기 비축을 강하게 주장합니다. 그 결과 백악관도 우크라이나 무기 지원 중단이 사실이라고 인정했으며 미국 정부는 세계 전역에 흩어진 미국 무기들의 배치 검토에 들어갔다고 밝혔습니다.
Elaborating on that answer. Yes. Again, I hear much slower than you two talk.
그런데 이 모든 건 단순히 무기 부족 때문이 아니라고 하며 실제 미국의 무기 부족은 잘못된 정보라고 했습니다. 미국 현지에서 거론되는 진짜 이유를 꼽아보자면 바로 대만 유사시 대비 전략인데요. 콜비의 직속 라인인 알렉산더 벨레즈그린은 헤리티지 재단 보고서를 통해 이렇게 경고했습니다. 중국의 대만 침공 가능성이 점점 현실이 되고 그때 가서 무기를 옮기기엔 너무 늦는다는 겁니다. 즉, 지금 당장 인도 태평양 지역에 무기를 집중해야 하며 그 과정에서 유럽 지역 특히 우크라이나 지원은 줄여야 한다는 논리를 펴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 보고서를 낸 벨레즈는 최근 콜비의 직속 차관보로 승진하면서 힘을 받고 있으며 그 직후 무기 중단 호주 핵잠수함 재검토가 연달아 터지면서 미국 내 기류 변화가 심해졌습니다. 당연히 우크라이나는 충격에 빠졌으며 독일 등 유럽 국가들도 동맹과 사전 조율도 없이 이런 결정을 했다며 미국의 독단적인 모습에 깜짝 놀랐지만 힘없는 유럽 나토는 그저 트럼프 방위비 5% 승인에 찬성하는 것 외엔 할 일이 없었습니다. 미 정치 매체 폴리티코 보도에 따르면 이 모든 결정은 국방부 내에서도 조율이 없었고 콜비가 독단적으로 결정한 것이라는 지적이 나올 정도로 매우 파격적인 일이었습니다. 심지어 트럼프 정부조차도 국가안보보좌관이 부재한 상태인데요. 5월 이후로 마르코 루비오 장관이 국무부와 안보보좌관을 겸직 중인데 이 역시 혼선의 원인으로 지목됩니다.
On foreign policy, America continues to be indispensable to the goal of global liberty, property, and safeguarding human rights. The world is a
콜비는 미국 안보 전략에서 세계 어디든 간섭하는 초강대국이 아닌 우선순위를 정해서 집중 방어하는 전략을 주장하였습니다. 즉, 유럽보다 대만이 더 중요하고 우크라이나보단 중국의 침공을 막는 것이 더 시급하다는 입장입니다. 콜비 일당은 중국이 내부 동요를 돌파하러 2027년 대만 침공을 감행할 수 있다는 가정을 점점 더 현실적인 시나리오로 보고 있어 중국에 대응하려는 겁니다. 한편 중국에서는 시진핑 국가 주석의 퇴출까지 돌고 있는 가운데 한국의 방한은 물론 한국과 친밀하게 지내는 방향을 보이고 있습니다. 중국에서 왜 이런 상황이며 한국을 다급하게 찾는지 그 배경이 놀라운데요. 우선 중국을 비롯한 외부에서는 시진핑 국가주석 퇴출이 급격하게 확산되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시선을 대만을 비롯해 한국 등 주변국으로 돌리고 시 주석의 지배력을 높이려고 한다는 겁니다. 중국 소식통에 따르면 중국 부주석인 장유샤 중앙군사위원회 부주석이 군을 장악했다는 말이 나오며 겉보기에는 평온하지만 실제로는 내부 권력에 변화가 있다는 사안이 감지되고 있다는 겁니다. 이미 올해 초부터 중국 고위 권력자들의 시진핑 축출이 등장하고 있는 상황이 나오고 있습니다. 원자바오 등 중국의 원로들은 시진핑에게 굴욕을 당하고 이를 뒤엎을 방안을 찾고 있다는 것인데요. 그러다 보니 내부적인 위기 사안을 주변국으로 돌리려고 하면서 한국도 그 대상이 된다는 것입니다. 관용지 등에서는 한국과 중국은 불가분의 관계이며 양국 관계가 갈수록 좋아진다는 발언도 나왔으며 여기에 엔터업계를 비롯한 각종 산업분에서는 중국의 한한령 해제도 관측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여기에 중국은 실제 꽤나 구체적으로 한국과 관계를 개선할 의지를 보이고 있다고 합니다. 실제 중국에서 권력서열 최상위권에 있는 고위층에서 한국의 동반자라며 시진핑 주석의 방한을 암시했습니다. 시 주석이 한국에 방문할 수 있음을 드러냈는데 중국에서 시 주석 방한을 예고한 것은 매우 드물고 실제 시 주석이 한국을 방문한 지가 14년 전이기에 방문이 이뤄질지 귀추가 주목되는 상황입니다. 서열 3위인 자오러지는 중국과 한국은 동반자라면서 한국에 대한 친근감을 드러내면서 이 역시 시 주석이 내년에 방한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취지의 발언을 전한 것으로 보입니다. 자오러지는 중한 관계의 건강한 발전과 평화는 지역의 평화발전 번영에 유리하다라고 했습니다. 일단 미국 콜비라인 내부에서는 중국이 대만을 도발할 가능성에 더 무게를 둡니다. 시진핑이 자신의 위치가 위협을 받아도 대만 전쟁을 일으킬 가능성이 있으며 반대로 군부에서 장유샤가 시진핑을 몰아내면 권력을 잡으려고 대만전을 일으킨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미국은 실제로 대만 전쟁에 개입할지가 초유의 관심사가 되는데요. 콜비파에 가까운 지정학 전문가 제니퍼 캐버너는 올해 포린 어페어 기고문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미국은 대만 전쟁에 직접 개입하지 말고 멀리서 지원하되 값비싼 자산 투입은 피해야 한다고 합니다. 즉 항공모함 전투기 핵잠수함 직접 투입은 하지 말고 모호성을 유지하라는 전략입니다. 우크라이나전과 비슷한 양상을 보일 것이라는 뜻으로 풀이됩니다. 이러다 보니 대만에서는 자연스럽게 미국이 강경하게 움직이지 않을 것을 우려하고 있는데 역시나 우크라이나와 같이 한국의 무기 지원을 거론하고 있는 상황이라 당황스러운 모습인데, 하지만 한국 내부에서 세운 전략에 대해 주변국은 적지 않은 충격을 받았다고 합니다. 그러나 진정한 문제는 이제 트럼프가 이들이 제대로 된 방위비를 지불하지 않는다면 동북아에서 높은 확률로 미군들을 철수시킨다는 의견이 제기되고 있는데 안보 리스크가 급상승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안 그래도 러시아가 북한과 조약을 맺은 상황에다가 중국은 더욱더 대만을 위협하려 들 것입니다. 트럼프가 대만을 놔두고 한국, 일본 등 동맹들에게 방위비를 올려받다 보면 그런 상황이 등장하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 대만에서는 다시 한번 동북아에서 한국이 자신들을 지켜줘야 한다는 분위기가 형성되었는데요. 그러나 한국에서는 충격적인 반응을 보이면서 대만에 대해 받아쳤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미국은 지금까지 한국 보고 대만 침공이 일어나면 관여되어 한다는 의사는 거의 비친 적이 없습니다. 오히려 미국은 동북아에서 대만 방어에 관한 곳은 대부분 일본만 언급을 수차례 한 적이 있습니다. 하지만 한국은 이에 대해 미국 매체에 전혀 뜻밖의 답변을 내놓았다고 전해지고 있는데요. 중국은 대만 공습부터 사이버 고립까지 5단계로 진행되며 이미 준비는 마쳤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중국 군부는 대만 포위의 시간을 단축하는 작전을 짜고 있으며 13시간으로 대만 6개 항구를 봉쇄합니다. 대만 공격을 시작하면 속전속결로 미국을 비롯한 주변국이 오기 전에 함락하겠다는 심산입니다. 중국 네티즌은 이에 관해 중국은 순식간에 수백 척의 함대를 동원할 수 있다라며 힘을 과세한다고 했습니다. 또한 중국 복수의 조선소에서는 중국판 이지스함을 비롯해 상륙함 등 도합 수백 척을 목표로 공정을 진행 중인데요. 관계자들은 한국은 초부가가치 선박에 최근 수주가 집중된 반면 중국은 벌크선이나 컨테이너선 등 중간 사이즈 수주를 휩쓸고 있으며 수주가 많다 보니 이러한 선박을 빠른 시간 안에 건조하는 능력이 생겼고 이제 시진핑 국가주석의 사면인과 그가 대만 수복 의지를 보이자 더욱 함대 건조에 박차를 가한다는 것입니다.
다만 중국은 목표가 설정되면 일단 만들고 보자는 시기이기 때문에 성능도 떨어지고 지나치다면서 이러한 것이 중국 해군의 질적 향상과는 직접적으로 연결되는 것은 의문이라는 의견도 제기했습니다. 하지만 미 군사연구소 등에서는 이러한 문제를 심상치 않게 받아들이고 있는 눈치인데요. 미 군사연구 싱크탱크 등에서는 미국의 재래식 자원을 투입 시 약 80%의 전력을 쏟아부어야 대만전에서 승리할 수 있다면서 중국의 해군과 군사력이 전반적으로 크게 성장했다고 평가합니다. 또한 세계 상위권이라는 일본 해군의 군사력보다 중국이 앞선다는 평가를 이미 수년 전부터 내놓습니다. 중국과 일본 간 영토 분쟁 중인 센카쿠 열도에 중국이 상륙하면 일본은 순식간에 점령당한다는 시나리오입니다. 그러다 보니 이렇게 중국이 최근 해군 팽창을 하는 모습은 미국에 있어 매우 주목해봐야 하는 장면인데요. 따라서 동북아시아의 안보가 어느 때보다 고조되며 대만 방어라인의 설정이 더욱 필수적인 상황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미중 간에 다시 대만을 놓고 설전이 벌어지자 그 다음에 시나리오로 넘어가는 것입니다. 미 언론 CNN 등은 대만이 침공하면 미국은 당장 주변 병력을 대만에 배치할 것으로 판단했던 것입니다. 당장 괌은 미국령이니 당연히 관여되어 한국과 일본에 주둔된 병력이 곧바로 움직일 수 있을 것이라고 판단했는데, 여기서 앞서 미국은 대만과 가까운 일본 남서부 지방에 자위대를 보급부대로 활용하고 싶어 했습니다. 따라서 미 국방부는 당연히 일본에서 보급부대 정도는 자위대를 통해서 지원할 것으로 예상했으며 이에 관련 회의를 하자고 일본에 제안했습니다. 하지만 일본 지자체는 이에 관해 회의를 거부해버렸습니다. 일본에서는 주민들이 반발하고 있으며 자신들은 대만전에 개입되고 싶지 않다는 것이었습니다. 일본 트윗에서도 수많은 일본인들이 대만전에는 일본이 참가하지 않는다는 의견을 제기하기도 했습니다. 미국의 강력한 동맹이자 대만과 형제 국가라는 일본이 이렇게 나오자 미 국방부는 황당하다는 반응이었는데요. 그런데 최근 다시 중국에서 해군에 걷잡을 수 없는 팽창과 군사를 키우고 있다는 소식에 이제 한국 얘기도 나온 것입니다. 지금까지 다소 예민한 부분이었는데 트럼프가 집권하면서 이를 한국 측에 어떠냐는 제스처를 보인 것입니다. 미국 싱크탱크의 스탠포드 국제학연구소 연구원은 중국과의 분쟁이 발생 시에 대비해서 주한미군을 한반도 밖의 비상상황, 중국과 관련된 상황에 활용할 수 있어야 한다고 주장한 것인데요.
사실 예전 바이든 정부에서도 비슷한 맥락에서 주한미군 활용을 언급한 적이 한두 차례 있었습니다. 이어 우리가 대만인을 지지하는 여러 이유 중 하나는 우리가 대만인과 가치를 공유하기 때문이며 그것은 우리의 한국 동맹에 대해서도 마찬가지라고 설명하며 관련 질문에 답변한 것입니다. 이는 한국이 대만을 포함해 인도 태평양 지역의 안정에서 역할을 하기 바란다는 우회적 표현입니다. 사실상 대만전 발발 시 한국의 은근한 압박이 될 수 있는 부분으로 미국의 입장을 확인한 셈인 것입니다. 올해 들어 대만 방송에서는 한국에 대해서 다양한 군사 분야를 보여주는 방송을 진행했습니다. 대만은 한국이 동북아시아의 최강의 육군을 꾸리고 있으며 전차부대가 세계 최강이라고 치켜세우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러면서 한국의 K2 전차는 폴란드에도 대거 팔리고 있고 유럽의 나토에서 인정받는다고 얘기했습니다. 물론 이는 매우 정확한 정보인데요. 최근 폴란드는 물론 루마니아조차 K2 전차 3조 원가량을 체결했습니다. 또한 슬로바키아는 전세기를 대절하면서 한국의 다양한 방산품으로 자신들의 무기고를 채우려고 국방부 문을 두드리고 있습니다. 말 그대로 방산 쇼핑을 하겠다는 것인데요. 실제 한국은 K9 자주포만 해도 한국의 천문이 넘어가 생산품을 바로 해당국에 넘겨주기도 수월합니다. 한국 국군이 받을 물량을 양보하더라도 전혀 전선에는 지장이 없을 정도로 물량이 대단하다는 것입니다. 또한 대만 군사 채널에서는 한국의 155mm 포탄 등 각종 포탄 재고가 500만 발이 넘을 수 있다면서 최근 우크라이나의 포탄 재고가 지극히 모자란데 이것을 메우고도 남는다는 취지의 감탄을 하기도 했습니다. 대만에서는 한국의 병력을 이렇게 활용하자며 한국에서 육군 병력이 파견될 가능성을 논하고 있는 것입니다. 대만 TVBS에서는 황당하게도 미군은 공군, 일본은 해군, 한국은 육상 병력이 즉각 대만에 파견된다고 호언장담하기도 했습니다. 심지어 일부 대만과 중국 군사 채널에서는 그 근거로 미국이 한국을 동원하면 꼼짝 못한다고도 했습니다. 미군이 주한 미군까지 대만에 파견하는 경우에 한국이 별 수 있겠나 따라와야 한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결국에 대만전이 발발하면 주변 동북아 동맹국이 중국을 막으러 온다는 흐름인데요. 이에 대해 미국에서도 싱크탱크 연구소와 정책에 깊게 관여하는 언론 등에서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그러나 한국은 자주국방을 위해서 군사력을 키우고 그러다 보니 수출도 자연스럽게 따라온 것이지 다른 누구를 방어할 만한 상황이 아니며 오히려 주변에서 전쟁 상황이 되면 더욱 한국을 지켜야 하는 것입니다. 게다가 주한미군 주둔 비용은 한국이 내고 있는데 대만을 지키러 동원된다는 게 말이 되지 않는데요.
트럼프 대통령은 주한미군 주둔 비용을 엄청나게 늘리려고 하는데 왜 대만에 동원되는지에 대해 의문이 생길 수밖에 없는 겁니다. 대한민국은 그 어떤 국가보다도 자주국방에 힘써왔으며 주한미군과 함께 훈련해왔습니다. 이제 미국은 한국의 핵 역량과 같은 근본적으로 한국을 지킬 수 있는 답안지를 제시해야 할 것입니다. 이렇게 트럼프가 대만 문제에 소극적인 반면 한국과 일본의 지역방위 능력에 대해서는 오히려 강조하는 입장을 취하고 있습니다. 트럼프는 미국이 동아시아에서 직접 군사 개입하는 대신 한국과 일본이 자체 방위 능력을 강화해야 한다는 주장을 펼치고 있습니다. 이는 트럼프의 미국 우선주의 정책의 연장선에 있는데요. 미국이 전 세계 분쟁에 개입하는 대신 한국이나 일본과 같은 해당 지역의 강국에게 그 책임과 의무를 전가하겠다는 겁니다. 즉, 자국의 이익을 우선시하겠다는 입장을 다시금 확인시켜준 것인데요. 한국 입장에서 트럼프의 이러한 정책은 큰 장점과 함께 단점 역시 존재합니다. 우선 긍정적인 측면에서는 한국이 자주국방 능력을 강화하고 미국의 군사적 지원 없이도 독자적인 방어를 추진할 기회를 얻게 됩니다. 한국은 이미 kf21 전투기를 시작해 K2 전차, K9 자주포 등 첨단 군사 장비를 자체 개발하고 있어 방위산업 측면에서 한층 더 자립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할 수 있는데요. 그러나 한편으로는 미국의 직접적 군사 개입이 줄어들 경우 북한의 위협에 대한 억지력에 영향을 줄 수 있다는 우려도 존재합니다. 트럼프가 집권한다면 한미 동맹의 성격이 변화할 가능성이 높으며 한국이 스스로 방위력을 강화해야 하는 책임이 더욱 커질 것인데요. 더구나 트럼프가 지속적으로 밀고 있는 분담금 재협상 문제는 경제적으로 대한민국에 큰 부담이 될 전망입니다. 실제로 중국이 대만을 침공할 경우 한국의 역할은 지역 안보 및 국제정치의 변동성에 따라 크게 변화할 수 있습니다.